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릴 라스자칼입니다. 이 지난 고스타입 영상 요약하자면은 메가팬텀 한 마리, 그림자 다크펫 5마리면은 고스타입 졸업이다 라고 볼 수 있었지만 메가팬텀 한 마리, 팬텀 5마리도 졸업급이다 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강철 타입을 다뤄볼 건데요. 강철 타입 기술은 눈 오는 날씨에서 1.2배 부스트를 받을 수 있어서 남부지방 쪽 사람들은 보기 드문 날씨입니다. 하지만 날씨 부스트를 받지 않아도 강철 타입 포켓몬들은 공격력과 기술 스펙이 좋은 편이라 단일 약점만 찌르더라도, 즉 얼음 페어리 타입 포켓몬 잡을 때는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지나간 5성이나 메가레이드 중에서 예를 들자면은 큐레무, 레지아이스, 테라키온, 자시안 역전의 용사, 제르네아스, 메가 파비코리 상대할 때는 이 강철 타입 기술을 쓰는 포켓몬들이 활약할 수 있었습니다.
레지락,
그리고 앞으로 나올 5성이나 메가레이드 중에서는 화이트 큐레무, 블랙 큐레무, 버드렉스 백마탄 모습, 메가 얼음귀신, 메가 프테라, 카푸 나비나, 메가 가디안, 메가 다부니, 메가 디안시 등에서도 충분히 활약하실 수가 있습니다.
블리자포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강철 타입 기술을 쓰는 포켓몬 8세대까지 포함하여 10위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아 잡아 다 잡을 거야. 레이드는 내가 전문가 전문가.
먼저 10위는 메가보스로라입니다. 졸업기술은 아이언테일, 헤비봄버이며 DPS는 78.2%입니다. 이 78.2%라고 하는 수치의 기준은 메가진화 포켓몬과 그림자 포켓몬을 제외하고 났을 때 1위인 포켓몬의 DPS를 100%라고 기준을 잡았습니다. 이 진화 전 단계인 가보리는 평상시 야생에 엄청 많이 굴러다니기도 하지만 이 메가진화 했는데 이 정도 DPS면 굳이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 9위는 게노세크트입니다. 졸업기술은 메탈크로우, 마그넷봄이며 DPS는 79%입니다. 5세대 환상의 포켓몬이지만 이 5성 레이드를 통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환상의 포켓몬이라 교환이 되지 않아 반짝이로 만들 수 없기 때문에 굳이 애써 기르고 싶지는 않습니다. 다음 8위는 메가 핫삼입니다. 졸업기술은 불릿펀치, 아이언헤드이며 DPS는 82.1%입니다. 진화 전 단계인 스라크는 예전엔 둥지도 따로 있고 야생에서도 쉽게 봤는데 요즘은 멸종위기입니다. 요즘 시작하신 분들께서는 이 도감 등록 목적 정도로만 하시고 앞으로 소개할 포켓몬들 중에서 얘보다 더 좋은 메가진화 포켓몬도 있으니까 굳이 애써서 기르시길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다음 7위는 디아루가입니다. 졸업기술은 메탈크로우, 아이언헤드이며 DPS는 82.8%입니다.
4세대 전설의 포켓몬이며 5성 레이드로 주로 등장했습니다. 요즘 시작하신 분들께서는 이 디아루가를 구하기도 힘들고 이 사탕 모으기도 힘드실 거기 때문에, 그리고 또 얘보다 더 DPS 좋은 포켓몬들이 있으니까 굳이 지금 애써 기르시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다음 6위는 그림자 핫삼입니다. 졸업기술은 불리펀치, 아이언헤드이며 DPS는 83.4%입니다. 진화 전 단계인 그림자 스라크는 로켓단 로사를 통해서만 나왔고 앞으로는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그림자 핫삼보다 더 좋은 그림자 포켓몬이 있기 때문에 굳이 힘들게 또 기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다음 5위는 메가 루카리오입니다. 졸업기술은 불리펀치, 러스터 캐논이며 DPS는 90.3%입니다. 이 진화 전 단계인 리오르는 야생에서 본 적이 없으며 주로 7km R도 이벤트 할 때 여러가지랑 막 섞여서 하나 겨우 나오기 때문에 구하기가 정말 힘든 포켓몬 중 하나입니다. 그렇게 힘들게 구한 거 격투로서 쓰셔야지 이 정도 DPS밖에 안 나오는데 강철로 쓰시기에는 정말 아까운 포켓몬입니다. 다음 4위는 메타그로스입니다. 졸업기술은 불리펀치, 코메펀치이며 DPS는 94.2%입니다. 3세대 600쪽이어서 이 진화 전 단계인 메탕은 커뮤니티라든지 특별한 이벤트를 하지 않는 이상 평상시 보기는 매우 힘듭니다. 그리고 코메펀치는 커뮤니티 한정 기술이어서 평상시 배우기는 힘듭니다. 그래도 이벤트나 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은 눈에 불을 켜고 열심히 하시고 또 레벨 높은 거 진화시켜서 쓰시기에는 정말 좋은 포켓몬입니다. 왜냐면 또 다음 소개할 1위, 2위, 3위 포켓몬들은 출시되지 않았거나 그림자이거나 메가진화 포켓몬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메타그로스는 순위가 밀렸기 때문에 최근 시작하신 분들께서는 별의 모래까지 투자해가면서 지금 기르기에는 좀 고민되는 포켓몬입니다. 다음 3위는 자시안 거망입니다. 졸업기술은 메탈크로우 아이언헤드이며 DPS는 100%입니다. 이 8세대 전설의 포켓몬이라 5성 레이드를 통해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가진화와 그림자 포켓몬을 제외했을 때 DPS 1위가 되는 포켓몬입니다. 8세대 출시 후 정말 중요한 포켓몬 중 하나고요. 그런데 이 자시안 역전의 용사가 배울 수 있는 기술이랑 자시안 거망이 배울 수 있는 기술이 현재 데이터상엔 똑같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된 경우에 보통 늦게 나오는 폼이 다른 기술 배치를 받는 경우가 많았고 이 자시안 거망 또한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제발 강철 기술 그대로 유지되길 바라고요. 만약 자시안 거망이 출시할 때 강철 기술을 못 배우게 된다면, 그리고 그림자나 메가진화 포켓몬 기르기 힘드신 분들이라면은 자시안 거망을 기를 게 아니라 아까 4위였던 메타그로스를 기르셔야 합니다. 다음 2위는 메가 메타그로스입니다. 졸업기술은 불리펀치, 코메펀치며 DPS는 110%입니다. 이 진화 전 단계인 메탕은 평상시 야생에서 구하기는 힘드나 이 메가 레이드로 나오면 메타그로스인 채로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메가 진화한 포켓몬 중에서는 메가 메타그로스가 강철 타입 DPS 1위이기도 하니까 이 평상시 메탕 못 잡으셨던 분들께서는 꼭 메가 메타그로스 많이 해두시길 바랍니다.
강철 타입으로서 레이드 하실 때 반드시 필요한 포켓몬 중 하나입니다. 다음 1위는 바로 그림자 메타그로스입니다. 졸업기술은 분리펀치, 코메펀치이며 DPS는 113%입니다. 예전엔 리더 알로를 통해서 그림자 메탕을 잡으실 수 있었고 요즘은 로켓단 조무래기를 통해서 그림자 메탕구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멘트는 보이지 않는 힘을 쓰는 에스퍼를 무섭다고 생각해, 이런 멘트를 하는 아이가 두 번째 메탕구를 데리고 있어서 조무래기를 잡는다 해도 이 15% 확률로 이 그림자 메탕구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강철 타입 중에서 그림자 자시안 거망이 출시하지 않는 이상 이 강철 타입 1위는 그림자 메타그로스입니다. 이 자시안 거망이 그림자로 출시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그림자 메타그로스 5마리 기르시는 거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8세대까지 통틀어 강철 타입 포켓몬들을 살펴봤는데요. 8세대 포켓몬인 자시안 거망이 메가진화와 그림자 제외하고 새롭게 1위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8세대가 모두 나온다 하더라도 레이드 최강조합은 솔플일 경우 그림자 메타그로스 6마리가 될 것이고 2인플 이상으로 하시는 분들께서는 메가 메타그로스 1마리, 그림자 메타그로스 5마리가 최강조합이 될 것입니다. 여기 있는 조합들이 최근 시작하신 분들은 다 구하기 힘드실 텐데 그런 분들께서는 두더류를 야생에서 레벨 높은 거 진화만 시켜서 이 메탈크로우 아이언헤드만 배워다가 쓰시면 괜찮습니다. 그렇게 지내다가 나중 이 순위 안에 있는 포켓몬들 하나씩 구하게 되시면 몰드류 하나씩 버려나가시면 되고요. 그런데 9세대 출시하기 전에 자시안 거망이 그림자로 중간에 출시하게 된다면은 이 메타그로스보다 DPS가 높으니까 그림자 메타그로스 키운 별의 모래가 아까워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그림자 메타그로스는 준비만 해두시되 지금 당장 강철로서 레이드 쓰실 일은 없으니까 이 키우는 건 조금 더 고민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격력은 높은데 기술 배치를 잘못 받았거나 현재 배치를 못 받은 포켓몬들이 있습니다. 바로 종이신도 솔가레오인데요. 공격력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네가 웬만한 강철 기술 배치받으면은 10위 안에 들어오는 것은 물론이고 특히 종이신도 같은 경우에는 자시안 거망을 뛰어넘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순위가 바뀔 수 있고 만약 바뀌게 된다면은 이 영상 지우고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레이드 관련 최신 소식 접하시려면은 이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 하셔야겠죠. 그럼 여러분들 효율적으로 준비 잘 하셔서 대한민국 누구나 언제 어디서든 두 분만 모이신다 하더라도 레이드 클리어하실 수 있길 옆에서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에게 좋아요와 댓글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에 부족한 내용이 있다 싶으면 언제든지 댓글 통해서 피드백 주시고요. 그 피드백을 다음 영상부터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은 불꽃 타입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